결국 이 돈바스 지역을 점령하려면 가장 중요한 지역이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입니다.
네.
그럼 그쪽으로 바로 진격하느냐? 이렇게 되면 시가전이 벌어져요. 음. 우크라이나 군도 지금 시가전을 벌이기에는 부담스럽고, 제가 군사 전문가들 말 들어보면 현대전에서도 시가전이라는 건 옛날 스탈린그라드처럼 정말 군대의 무덤이다.
네.
그래서 그러면 요즘은 시가전 어떻게 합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게 없다. 그리고 정말 핵폭탄을 터뜨리지 않는 이상은 도시의 모든 건물을 밀어버려야 되는데 어마어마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결국 시가전은 늪이다. 그럼 시가전을 피해야 된다. 이렇게 되니까 루한스크나 도네츠크를 점령하는데 직접적으로 가지 못하고요.
네.
그리고 저 산줄기를 따라가지도 못하고, 이때부터 우크라이나군이 남북으로 전선을 형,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보급로를 차단하려고 하는데 저기까지 갔을 때, 이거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루한스크 쪽을 점령하기 위해선 저기 스타노베라고 지금 파란색으로 됐는데 그 라인에서 루한스크 북쪽에서는 스타로벨스크 지역으로 갈 것이다.
네. 예, 지금 색깔로 <clears throat> 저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그 요충지는 오른쪽과 왼쪽 어, 가운데 밑에 있는 도네츠크와 오른쪽에 있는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러시아가 지금 점령하고 있는 지역이고, 저 파란색으로 표시된 지역, 그다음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왼쪽 지역이 우크라이나가 이제 그쪽으로 들어가고 있다.
네네. 그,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예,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그 파란색 동쪽에 있는 스타로벨스크 지역까지 장악하게 되면 루한스크나 도네츠크를 직접 점령하지 않고 이제 우회 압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예상대로 저쪽으로 갔는데 이제 우크라이나군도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저기서 멈추게 되고, 러시아가 핵 위협하고 삼십만 동원하면서 전선이 저기서 정체가 됐어요. 근데 러시아군도 지금 갑작스런 징집 뭐 등등 여러 가지 문제로 전선으로 밀어내지를 못합니다.
음.
그런데 우크라이나군의 공세를 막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방어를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전 전선에 걸쳐서 밀어내는 방법, 이건 이제 가장 무모한 방법이죠. 아니면 점에 한 점을 포인트를 찔러서 전체의 진격을 저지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나온 게 바흐무트예요.
음.
바흐무트가 도네츠크 남쪽에 있는데 스타노베부터 도네츠크까지 라인을 그어보면 딱 중간인 동시에 그 이지움으로 연결되는 산맥, 그 과거 러시아군의 진격로였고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이었던 저 산맥 지역을 바로 찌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니까 거기다가 전 와그너 그룹 하여간 가장 최대한의 정예병력, 나중에는 인해 전술까지 써가면서 집어넣어서 점을 누르고, 그렇게 돼서 우크라이나군의 전체 진격, 선의 진격을 멈추게 하려는 이런 의도에서 바흐무트 전투가 저는 벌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많은 분들이 뭐 바흐무트가 요충이다 그러는데 뭐 전투가 벌어지면 다 요충이죠. <laughs> 그 요충이 왜 요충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러시아군의 지금 필사적인, 어떻게 좀 참 비참한 얘기입니다만 세계 군사 이 위 강국이라는 나라가 이런 식으로 전쟁한다는 건 반대죠.
<laughs> 네. 네. 네.
만약에 러시아군이 밀고 들어올 때 우크라이나군이 점의 방어를 하는 건데 네.
그렇죠. 저렇게 막는다. 네.
지금 러시아군은 수치스럽게 점의 공격, 그러니까 점의 방어를 하면서 전 라인에 걸쳐서는 포격이라든가 방어전, 그리고 이제 급조한 이 군대 훈련과 체제 정비의 시간을 끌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 바로 지금 이달까지 왔고, 이제 봄이 되니까 그동안 바흐무트에서 찌르면서 우크라이나군을 저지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그동안 훈련도 시켜고 뭐 좀 정비가 됐을 테니까 대공세를 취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계속 봄철 대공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죠.
어떻게 보세요? 봄철 대공세는?
러시아가 하르키우에서 밀려 나올 때 또는 그 전에 시가전을 포격으로 도시를 파괴하고 지금 뭐 하다못해 최첨단 미사일까지 엉뚱한 도시에다 쓰고 있는 이런 황당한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건 다시 말하면 지상군이 제 역할을 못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직도 최첨단 무기가 날아가고 순항 미사일이 날아가는 시대지만 아직도 어쨌든 보병의 깃발을 꽂아야 전쟁은 끝나는데 이 보병이 너무 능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이 능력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다 보니 지금 계속 포격전으로 소모전을 하면서 밀고 나가야 되는데 밀고 나가지 못하니까 바흐무트 같은 데서 와그너 그룹을 투입을 했고, 와그너 그룹도 처음에는 좀 정예 용병이라고 했지만 결국 시간 지나니까 뭐 죄수부대 얘기까지도 나왔지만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는 이런 상황이 됐고, 지금 러시아 공세가 이미 시작됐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 결국 그런 말이 나온 이유는 그거예요.
네.
화력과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는 또는 화력과 제공권에서 분명히 아직 러시아가 우위인데, 기갑의 수도 분명히 러시아가 우위인데 이게 지상군이 몰아서 전술적으로 승리하는 능력은 너무 결여된다.
음.
그러니 우크라이나 방어를 뚫지를 못하고 그 전력대 소비가 너무 많다. 이것이 지금 딜레마죠. 그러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이미 대공세가 시작됐다. 일각에서는 이미 실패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러시아군 내부에도 지금 이게 고민일 거예요. 그렇다고 이 년, 삼 년을 훈련만 시키면서 기다릴 수도 없고, 더 문제는 지금 러시아군 상태에서는 이 년, 삼 년 훈련한다고 해도 어, 우크라이나군의 어떤 전술 능력까지 절대 못 올라옵니다.
네.
어, 이것은 단순히 훈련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사회의 체제, 문화 이런 수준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